안녕하세요. 이번에 선량한 차별주의자라는 책을 쓴 강릉원주대 다문화학과 김지혜입니다. 혐오 표현에 관한 토론회가 있었어요. 제가 토론을 하다가 결정장애라는 말을 썼어요. 근데 토론회가 다 끝났는데 한 분이 저한테 와서 왜 결정장애라는 말을 쓰셨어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굉장히 놀랐죠. 아, 잘못했구나 생각하면서 그분께는 어, 제가 잘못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동시에 제 마음속에서 왜 그 말이 문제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장애인 인권 활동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좀 알아보고 싶어서. 근데 이제 이 활동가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장애란 말을 우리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보통은 비하적인 의미로 쓰지 않는지, 장애인은 부족하고 열등한 존재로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사실 꽤 놀랐죠. 내가 장애인을 차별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동시에 굉장히 많은 게 이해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예전에 차별을 제가 받았던 경험을 생각을 해보면 주변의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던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비정규직으로 일을 할 때 어, 이 문에, 사무실 문에 명패가 있는데 보라색 종이로 코팅이 된 거였어요. 그런데 정규직에게는 그 나무 색깔의 하얀색 글씨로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한 이 년 반이 지나서 제가 정규직인 동료한테 이 이름표가 다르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정규직 동료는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어, 저는 늘상 보던 거였는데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차별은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당하는 사람들은 있는데 하는 사람은 잘 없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고민에서 이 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사실 저는 좀 시작을 했어요. 어떤 말들이 모욕적일까? 어, 그래서 처음에는 인터넷에 이제 굉장히 많은 모욕적인 말들이 있어서 그걸 수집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두 가지 말이 눈에 들어왔는데, 한 가지는 이주민에 대해서 한국인이 다 되었네요 라는 말, 그리고 장애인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세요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한국인이 다 되었네요 라고 하는 말은 아무리 오래 살아도 한국인이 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하고, 혹은 굉장히 한국인 중심적으로 한국인이 우월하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가지고 한국인이 다 되었다라는 것이 칭찬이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마찬가지로 이제 장애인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세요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장애인은 마치 희망이 없는 존재인 것처럼 얘기하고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어떤 가치를 판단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모욕적으로 들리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고 그러면 괜찮은 걸까? 아, 내가 차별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은 어쩌면 착각이고 신화이지 않을까. 어, 사람들이 나는 선량한 시민이고 차별하지 않는다라고들 이야기를 하는데 어, 내가 차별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 그런 이제 선량한 차별주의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희망적인 거는 사람들은 차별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다만 차별이 잘 보이지 않을 뿐이죠.